안녕하세요. 오늘은 부산 기장 정관신도시로 왔습니다. 정관신도시 인근에는 소원사라는 사찰이 있는데 정관읍사무소에서 함박산 방향으로 도보로 약 십 분 거리에 있습니다. 부산과 울산 방면으로 사찰에서 차량 운행을 하고 있으니 사찰 홈페이지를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주문은 임시 구조물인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 오늘은 걷기가 참 좋은 날씨인 것 같습니다. 일주문을 지나 천왕문 쪽으로 걸어가다 보면 제일 먼저 코끼리상이 보이고 조금 더 지나면 부처님상이 양쪽으로 보입니다. 여느 사찰에 가면 볼 수 있는 십이지신상도 보입니다. 여기를 지날 때면 꼭 자기 띠를 찾게 되죠. 저도 저의 띠를 찾아서 인사드렸습니다. 양쪽에 계신 사천왕에게 인사드리고 다시 들어갑니다. 제일 먼저 포대화상이 보입니다. 신기하게도 입구 오른쪽에 자라들이 있습니다. 처음에는 모형인 줄 알았는데 목을 쭉 빼고 움직이네요. 왼쪽에는 요사채와 매점이 있고 오른쪽에는 친견실이 있습니다. 용왕당으로 가는 홍교입니다. 홍교 아래에 시원하게 분수가 올라옵니다. 신라의 고승 원효대사께서 현재 소원사 절터에서 나오는 약수물을 마시고 위장병이 나았다는 전설이 있다고 합니다. 용왕당이 있고 앞에 불전함이 있네요. 지하 이백오십 미터 석반수라고 적혀있는 곳에 약사여래상이 있습니다.
법당으로 가는 길은 해탈문으로 지나가도 되고 옆에 비탈길로 올라가도 됩니다. 저는 부처님 상이 놓여있는 길로 올라가 봤습니다. 오른쪽으로 애기 부처님 목욕시키는 곳이 있네요. 왼쪽으로는 삼십삼 관음전이 있습니다. 관세음보살의 상은 나타나실 때와 장소에 따라 이름이 바뀌며 서른세 가지로 변하여 우리 인간들에게 보인다고 합니다. 법당으로 가는 길에는 부적을 가져갈 수 있는 곳도 있습니다. 학업성불, 시험부, 혼인부 등 다양한 부적이 있네요. 참고로 부적은 그냥 가져가면 효과가 없고 삼천 원 이상 시주해야 한답니다. 장수보탑이 있는 중앙광장입니다. 광장 옆에는 무량광불전이라고 적힌 커다란 입구가 있습니다. 무량광불전 위에는 지장보살님, 아미타불, 수월관음보살님이 계십니다. 옆에 나무 계단을 통해서 위로 올라가 봤습니다. 여기서 왼쪽으로 가면 비로자나불이 나오고 앞으로 계속 올라가면 아까 봤던 지장보살님이 나옵니다. 저는 왼쪽 비로자나불이 있는 곳으로 올라왔습니다. 여기에 서 있으니 소원사 전체 풍경이 한눈에 들어오네요. 다시 내려와서 와불이 있는 곳으로 향했습니다.
와불 가는 길은 왼쪽 오르막길로 조금 더 가야 합니다. 와불로 가는 길 왼쪽에 명부전이 있습니다. 와불 안내판이 보이고 그 옆으로 산신기도 도량 입구가 있습니다. 소원사의 와불은 이천이십이 년 사월 팔일에 회양점안이 되었고 길이 이십오 미터 높이 칠 미터로 설계되었다고 합니다. 계단을 올라가면 와불을 볼 수 있습니다. 정말 크기가 엄청나서 카메라에 다 안 들어옵니다. 와불 맞은편으로는 건강과 장수를 의미하는 코끼리가 있고 코끼리 등 위에는 부처님 십 대 제자가 있습니다. 그리고 좌 우에는 아미타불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코끼리 밑에 있는 십삼 타의 종을 치면 모든 번뇌망상을 내려놓게 한다고 합니다. 계단으로 올라가서 와불을 한번 둘러봤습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에 귀의한 사람들이 부처님께 올리는 최상의 예경은 부처님 발에 이마를 대고 절하는 불족 정례라고 합니다. 와불 옆으로 또 계단이 있고 불상이 놓여져 있습니다. 소원사 사찰은 볼거리가 많은 사찰인 것 같아서 연인, 가족 단위로 많이 방문하시는 것 같습니다.